애덤 스미스 뺨치는 사마천의 경제 철학. 이천이백 년 전 사마천이 쓴 사기, 화식열전에는 인간의 삶과 경제 원리를 꿰뚫는 촌철살인의 명언들이 수두룩합니다. 그 중 몇 마디만 소개합니다. 먼저 부의 속성에 대해 사마천은 이렇게 말합니다. 부는 사람이 타고난 본성이라 배우지 않아도 모두가 추구하는 것이다. 돈 벌고자 하는 욕망, 부자가 되고자 하는 열망은 인간의 본능이라는 것입니다. 만인의 욕망이자 본능인 부는 강력한 힘을 가집니다. 사마천은 그 위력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천금을 가진 자는 한도읍의 군주와 같고 만금을 가진 자는 임금과 같은 즐거움을 누린다. 따라서 권력자는 막강한 부의 힘을 잘 활용해 백성의 삶을 풍족하게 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창고가 가득 차야 예절을 알고 먹고 입을 것이 넉넉해야 영욕을 안다. 경제적 토대 없이 대의만을 부르짖는 사람들의 허장성세에 대해서도 일침을 가합니다. 오랫동안 가난하고 천하게 살면서 어짐과 의리를 입에 달고 사는 것도 역시 부끄러운 것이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부자가 될 수 있을까? 부자가 되는 직업이 따로 있지 않고 재물도 따로 주인이 없다. 재능 있는 자에게 재물이 쌓이고 재능 없는 이에게는 기왓장 부서지듯 사라진다. 어느 때보다 나의 삶이 중요한 요즘, 사마천의 경제 철학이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이유는 무엇일까요?